솔직히 이코 삼삼은 좀 선 넘지.
이코 삼십삼에 그 삼 코스트 번, 그 번댐 주는 거, 몬스터 번댐 주는 거 걔도 너 진짜 사기야 라인업이.
그치. 꿀주먹도 개사기였고 진짜. 없는 게 없었다 그 당시 뱀파는.
그 당시 뱀파는 그냥 사기였지.
심지어 그 당시에 이제 드로우가 많진 않았는데 뱀파는 드로우가 많아가지고 워낙 value가 더 셌던 것 같기도 해.
유일하게 그 당시 때 이코 삼 딜 줄 수 있는 킹 카카드도 있었잖아.
그치. 내 명치로 까이긴 하지.
나이스.
요즘이야 번진이 저로 넘치긴 한데.
요즘에 일구 일딜이 기본값인데 뭐 번딜도.
그치. 그때 엘프도 진짜 머리 잘 쓰는 사람들 졸라 섹시해 보였는데.
에, 리노엘은 리노엘은 개섹시했지.
아, 내 패에는 리노가 있고 모모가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신기하게 될 수가 있지 않을까?
아우. 아, 이걸 따라오네?
하면서.
그리고서 이제 돌려막기 하는 거. 돌려막기 하는 게 개섹시하지.
오히려 근데 그땐 드래곤이 너무 그랬던 것 같아. 램프를 했는데 그 램프 값을 내는 카드가 없어.
아니야, 램프는 램프는 초 그러니까 그 바하무트 램프는 쓰레기가 맞는데 그 당시에 이즈라필 이즈라필 드래곤은
음. 아, 그건 셌지. 애초에 그거는 같이 나온 친구들도 셌잖아.
제리 너무 사기였지.
어.
진화시 질주부여
음. 오로보로스 데리어. 이런 미친, 아,
울보 제리어 사바 제리어 이길 수가 없거든.
아, 맞으면 죽으라고? 사람은 총에 맞으면 죽는다고. 아, 근데 바 로얄 때, 바 로얄이 셌던 것 중에 그거 있었는데, 해검사.
세검
아,
진화하면 일, 이 섞으면 일, 이랑 일, 이 섞으면 뭐해?
그러면 안 되지.
아, 그 기본 아 그 바하무트 카드
음. 그거 value가 좀 많이 세긴 했어, 솔직히.
그 당시 때 엄청 셌지.
그냥, 그러니까 지금이야 뭐, 어, 뭐 이런 카드가 있다고? 개똥인데? 하는데, 그 당시는 진짜 value가 정말 셌던 것 같아.
그 당시 때 엄청 셌지. 또 로얄 자체가 사실 솔직히 말해서 로얄 자체가 좋은 카드가 몇 개 없거든.
그치.
막 원더랜드 원더랜드 때 돼가지고
미치겠군. 아, 나 애들 왜 이렇게 못하냐.
트럼프 기사단 걔네 받았을 때 아끼고
아,
아,
트럼프 기사단. 나쁘지 않았어.
트럼프 기사단이 사기인 게 이코 세 마리 소환하는데 값은 오코야.
음.
아, 저 너무 답답하네.
근데, 질주, 필요한 거 다 붙어있긴 했어.
질주 수호 필살 일 점짜리 한 마리씩.
음. 리스크는 다 있었단 말이야.
그냥 밸, value 자체가 말이 안 되게 좋았거든.
음. 장점이 많았지.
아, 셰버 솔직히 지금도 나쁘진 않은데 너무 지금은 좀 무지성, 아, 좀 내시는 덱이 많이 못 떠가지고.
옛날에야 옛날에 그게 돼서 좋았지. 상대 카드 카운팅하고 그런 게 있었는데
네, 지금은 카운팅 해도 아, 잡혔구나. 그럼 죽어야지 밖에 없어.
요새는 카운팅해도 음 어차피 또 나와 걱정 안 해도 돼 재현아 이러고 있으니까.
하스는 카운팅 의미가 없어졌고
하스는 카운팅 의미가 없고 어차피 어차피 생성함인데 무지성 생성함.
아무튼 생성함, 아무튼 생성함, 아무튼 생성함, 아무튼 생성했다고 딱 돼. 어. 그러니까 뭔가 너무 아무튼 생성이 많지.
하스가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야. 아무튼 생성함.
음,
나도 하스를 나 군대 가기 전에 군대 가기 일주일 전에 갑자기 하스가 개꽂힌 거야.
음,
그래서 하스 계정을 그때 처음 만들었어.
음.
그래서 한 게 뭐냐면은 박밀전사 만들었어.
어우, 자본주의.
어 자본 좀 많이 썼지.
인정합니다.
아
제키엘이 눈을 뜰 때까지는 어쩔 수 없어. 가지 말아요.
사람들이 게임을 하는 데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
제 눈떠도 저 테니스 상태가 개쉣 쓰레기라 안 될 것 같아.
즐기기 위해서, 고통을 주기 위해서. 나는 고통을 주기 위해서 박밀을 했어.
어, 너도 고통 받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는 유튜브를 봤는데 이제 막 애들이 박밀전사랑 상대를 하는데 한 판 매칭이 한 삼십 분 걸리는 거야.
뭐라.
와, 삼십 분 동안 카드 게임을 한다고? 너무 좋아.
와,
그래서 바로 무지성 박밀전사 만들었어.
저 누구 들어가 있다.
너도 보통 또라이는 아니었구나.
응?
뭐야, 내 먼저 썼는데.
슈발. 민들레 펀치 피하는 거.
민들레 펀치.
박밀이 재밌거든. 박사붐이 너무 좋아서.
박사분, 박사비.
히히 탈진 하면서 딱 나올 때가 쾌감이 얼마나 좋은지.
아니, 그거는 구박사붐이 아니고 신박사붐이잖아.
아, 나는 그 폭탄 폭탄 소환하는 박사붐 그런 거 써지도 않 써 써보지도 못했어.
이게 발진하는 박사붐도 세긴 했지.
발진 박사붐이 칠코라 짱 셌지. 기계 속공이라.
실코 칠방화도 기계 속공인데 영능도 밸류가
영능 이 코 육방어도
육방어도 생성 일덴.
이 코 광역 일 뎀, 이 코 삼 뎀, 지정 삼 뎀. 아니면 이 코 일일 일일 세 마리 소환 다속공.
정말 있을 건 다 있던 시즌이야.
아, 그 당시 때 하스 돌아가고 싶다. 재밌게 또 할.
아, 염동파 좀 쓰지 마라, 미셸.
아, 미셸 염동파 존나 열심히 써.
근데 미셸 염동파는 저거 슈아가 아니고 무적이지?
어,
어,
잡아주는 거.
서로 상방무적이야.
무적이야.
아, 리는 슈아인데.
그거는 이제 약간 캐릭터 특성 같은 거지.
그래서 너무한다.
무적이 좋을 때도 있으니까.
네, 무적이 좋을 땐 자기 생존할 때 좋긴 하지.
막 trooper 같은 거 대치하고 있는데 핵이 날라와. 그럼 서로가 살 수 있는 좋은 길이거든.
아, 짜짜짜. 아, 어. 좋긴 해.
아, 역시 근데 로아 같은 거는 수다를 떨면서 해야 돼.
그치.
토리 같은 거는 어쩔 수 없이 수다를 떨면서 해야 돼.
애초에 게임은 좀 떠들면서 하는 게 제일 재밌긴 해.
맞아. 게임 수다 떨면서 이제 압박치는 게임 해야 돼.
그치. 사퍼 같은 이제 사퍼 롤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이제 서로 싸운다고.
이제 가, 아니 갑자기 분위기 싸해질 때가 있어가지고.
그치. 빨리 이곳까지 와라.
미셸 물어보지 그랬나?
나는 발판에서 기다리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등나무 언덕 위에.
아, 근데 이게 참 슬퍼. 서버에 사람 너무 많아 보니까 같은 거 못 한다는 게.
그치. 아, 그래도 막 이 친, 친구랑 막 맵에서 만나는 것만 멈추는 거지.
하긴 해.
다른 게 다른 게 안 되는 게 아니니까.
근데 일일이 들어갔다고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불 타버려!
레이드 같은 거 같이 뛸 수 있는 건 진짜 다행이지. 감사하지. 딱 그랬으면 이제 서버를 잠근 이유가 그래도 얼추 짐작은 가지.
음.
뭐 같이 할 수 있는데 서버 잠그는 거 정도야 뭐.
사실 옆 동네 소드워커가 서버가 털렸잖아요.
누구세요?
이름 기억도 못하.
땡절.
사람들 이름 기억도 못해. 고마워 소드워커. 소드워커야 쌍놈아.
아니, 근데 지금 트룹
저
졸라 웃겼는데. 근데 웃긴 건 나도 소울워커를 해봐가지고 슬픔을 알긴 해.
난 서버 안 해봤어. 한 번도 한 번도 찍마 안 해봤어.
한번 해봤는데 나름 괜찮긴 한데 어렵다. 뭐라 그래야 되냐.
전진해.
좀 그렇긴 하더라고.
아니, 케이스 인식의
나쁘진 않.
전진은 못 들어가.
틈 절대 안 들어가는데.
전진은 틈 안에 못 들어가는데.
아니, 왜 미셸이 들어가? 벗기도 힘든데 저거.
미셸이 먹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소울워커도 막 흥했을 때
아니, 그니까 미셸이 왜 인식의 틈을 들어가냐.
페이지런너 서버 뜯어와가지고 아 좀만 쓰고 준다고 했었는데 역을 당하고 있네.
우선은 막 소울워커 게임이 뜨는 이유 힐저가 그때 논란 터지.
찾았어.
그 클저 논란 터지면은 사람들이 많이 많이 빠져나가 다른 쪽으로.
아. 아니, 두 명이 들어가는데 가면 어떡해.
인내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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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써버리지?
나름 재밌는 게임이었는데. 아이고, 방금 내가 먹었네.
나도 빨리 카던이라도 입장하고 싶다.
어허.
카던 입장하면 그때부터 템파, 템파밍 시작인 거야?
응?
카던 입장할 수 있으면 그때부터 템파밍이 이제 시작인 거야?
그치, 템파밍의 시작이지.
음,
미셸은 뭔데 나랑 레벨이 비슷한?
이거 아무도 안 먹어.
와,
나랑 레벨이 비슷한데 미셸?
템파밍의 시작이자 이제 숙제의 시작이지.
그치.
사렙 차이는 뭐야?
씨.
그리고 이벤트를 이제 본격적으로 할 수 있는 거지.
그치. 아, 아직까지는 이벤트 참여를 제대로 못하니까.
방어의 벨로스.
근데 내가 보기에는 점핑 하나 주는 이유 중 하나는 이벤트 하라고 주는 걸 거라고 생각해.
빨리 하라고 주는 것 같긴 해.
음. 스토리도 좋지 않고, 그리고 수익하는 거는 스토리 한 번씩 좀 보세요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근데 난 스익이 더 좋아. 노력의 결과잖아, 이것도.
둘 다 하면 좋긴 해. 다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아놔야 라는 느낌이지. 어이, 된다.
메이플처럼 무지성 점핑하는 것보다 난 이런 시스템이 더 마음에 들어.
아니, 왜 자꾸 얘들은. 아, 진짜 싫어, 얘들. 왜 이렇게 잡기를 좋아하는 거야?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
음,
내가 제일 로아하면서 제일 즐거울 때는 패턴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 만날 때다.
아, 얘 왜 여기 있어? 아, 진짜. 나랑 죽여버리겠어.
엥?
나를 행복하게 할 주인이 어디 없어.
아!
로아에? 로아하면 행복해진다니까? 난 로아 하면서 스토리에서 감동받았던 게 다른 게임들은 다 주인공 거의 시점이잖아.
아니, 내가 로아를, 어, 음,
근데 로아는 주인공도 띄워주면서 그 옆에서 따라가는 주인공의 주변 이제 엔피씨들까지 같이 그걸 키워주니까 살짝 그 부분은 진짜 재밌더라고.
뭐야, 뭐, 뭐가 뜬 거임?
막 특히 이제 로아식 어셈블 나왔을 때
나오긴 해.
눈물 흘렸거든.
어?
로아 로아 어셈블 나왔을 때 눈물 흘렸거든.
그치. 아, 공이 없는데?
어, 이거 되려나? 어,
연출이 이뻐 이쁜 게임이라.
근데 로아도 은근 주변에 알려주는 사람 없으면 복잡한 게 많긴 해.
어, 그건 맞아.
나도 이거 친구가 같이 하자 그랬었는데 걔도 뉴비여가지고 하나도 몰라서 공부 좀 했어.
음.
이럴 수가.
우선은
우수 이 녀석 사이퍼즈를 하고 있군.
사 대 사인데
우선은 진짜 나, 나도 게임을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로아 같은 경우도 좀 되게 게임이 안 알려준다기보단 게임은 알려주는데 게임이 워낙 어려운 거지.
이 캔, 아!
그 그래서 나는 이제 로아 한다는 사람 있으면은 궁금한 거 있으면 다 그냥 물어보라 그래. 그래. 그거라도 해야 나랑 같이 게임하는 사람들이 느니까.
본인 알려주려고 해도 같이 하는 사람 없음.
그래서
어, 아저씨 뭔데요?
파판이요.
파판 말고 그랑블루 판타즈.
아니야, 쟤는 파판도 뉴비라
도망칠 수 없어.
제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도망쳐서도 안 돼.
사이퍼질걸?
아니야, 파판일 거야. 사이퍼즈는 수호 주변에 하는 애들 많잖아.
듀얼 알려주면 듀얼함.
기회를.
듀엘은 돈값 너무 많이 빠져나가.
근데 파판은 은근 수호도 응애긴 해.
예?
영식을 안 가다 보니까.
나는 게임을 야매로 하기 때문에 가르쳐줄 수 있는 것에 한계가 있다.
어, 내 녀석 듀얼이다.
나는 어이씨,
사실 수호가 야매로 하는 데에는 피씨방에서 하는 게 가장 큰 이유 아닐까 생각은 해.
에?
<laughs> 그건 그래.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근데 집에서 만약에 파판이 있다 해봐. 그러면 좋을 것도 불지.
응? 아니야, 이거는 희방이랑은 관계없이 그냥 하는, 하는 방식이지.
그냥 사이퍼즈가 더 많은 게임 양을 차지할 뿐.
어허.
엄마야, 씨발, 깜짝아.
플레이 테스트.
근데 나는 알피지 같은 거 하잖아.
세 개 뺐다.
그러면은 최종, 일단은 모든 최종 목표를 그걸로 잡아. 최종 콘텐츠까지 해보고.
아, 그거
아, 뒤에 너무 아픈데?
난 알피지 하는, 난 알피지 하는 이유가
미실 뒤졌냐? 아니지?
아,
진짜 할 거 없어.
그리고 난 좀 이제 뉴비들한테 최대한 모든, 아, 모든, 뭘
너 걸렸냐?
아니, 안 걸렸어.
자원은 못 해줘도 내가 아는 너 내에서는 최대한 알려주려고 하긴 해.
씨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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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난 게임에서 알피지 게임을 안 하면은 다 그런 게 없어.
이게,
무지성으로 하- 하는 게임들이 없어. 다 서로의 감정선을 건드리는 게임이니까
아,
기분 따라 안 하겠단 말이야. 그럴 때는 또 알피지가 최고거든. 크로소스를 할 수도 없고.
불타버려.
아, 진짜?
아, 뭐야.
솔직히 양심 도둑하면 요즘 클리브 티어 떨어지는 느낌. 꼴찌 고백.
아,
아우, 줄 넣기 너무 힘드네.
정말 사주는 거야? 아, 달다.
음, 아, 버려.
어,
버려.
음, 방어야?
어, 방어 맞아.
아, 처음 마셔봐.
얘들 다 나오긴 하는데 얘네 공이 돌았나?
돈 돌았겠지? 우리 궁 돌았으니까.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 로아를 하라는 겁니다.
로아 재밌어. 로아 좋아.
제가 하나하나 잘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없는데.
그냥 스토리하고 계속 나와.
그 누가 잠자리끼리 죽었어. 죽지마.
모코코 뱃살 귀여워.
엘, 모코코쿤.
모코코 귀여워.
모코코쿤.
요새 게임하면서 즐거울, 제일 즐거울 때. 스포 안 하고 진짜 숙련된 사람 만나는 거다. 제발. 아니, 패턴 몰라가지고 패턴 맞는 거 보면 좀 솔직히 간, 모르면 간달라고 하면 되는데, 알아요 하고 터지면 세상에.
아, 원래 알피지 게임 국룰이야.
입니다.
원래 알피지 게임 국룰이야. 패턴 알아요 하는데. 그치, 알긴 알지. 영상으로 봤으니까. 근데 들어오는 건 처음인걸.
아, 근데 그건 괜찮아.
클리어 변했어.
근데 봤으면은 그래도, 아, 이거 이번에 제가 잘못했어, 아니, 실수했네요라고 말해서, 아니, 실수했어라고 말하면 되는데 그런 게 있어.
이거 잡고 가야 되는데.
그냥 죽여, 아, 그냥
저 패턴 진짜 잘 알아요.
원래 그런 사람 많아.
패턴 장인이에요.
트라이는 상관없는데, 이제 숙련만 하는데 하는 게 좀 아쉽다는 거지. 아이고,
공면 코스프레가 나설 때가 됐어.
숙련 고수들 나빠.
이거 존나 아프네.
구체, 아, 구체적으로는 환상체 관리하는 것만큼 나빠. 아이고.
어, 왜 이렇게 안 맞냐, 애들이랑.
불러서!
어?
훔쳐.
어, 근데 왜 이렇게 못